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원미동에 나와 있습니다. 이 원미동은 이 원미산이 바로 이제 숲세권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원미산이 보여서 초록색을 생활을 하시면서 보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에요. 자, 여기는 주차장이 이미 다 완비가 됐습니다. 일반 빌라랑 다르게끔 겹주차 하나 없이 다 일반 주차, 다 주차장이 편하게끔 준비가 돼 있어요. 보편적으로 주차장들이 겹주차로 준비가 돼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다 일반 주차, 일렬 주차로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주차장은 다 100% 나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뭐 기준층 그리고 테라스 세대가 있는데 저는 오늘 테라스 세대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403호 실매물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을 시공을 했고요. 전실이 생각보다 넓지는 않아요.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으로 해서 이렇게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보시게 되면은 집도 그렇게 생각보단 크진 않긴 한데 네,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대가족이 아닌 이상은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하부 띄엄 시공도 당연히 돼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에 보관을 해 놓으시면 좋고요. 키 큰 장 이 세 칸 중에 가운데가 전신 거울로 돼 있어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투명 유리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들어오자마자 주방이에요. 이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거실이 거실 폭이 조금 작기는 합니다. 그래서 거실이 조금 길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트 월인 것 같은데, 네, 아트 월 부분이 템파보드로 해서 고급스러운 자재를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 반대쪽으로 소파짜리 wainscoting으로 마감을 했네요. 굉장히 소파짜리는 넓게 빠졌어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 폭이 좀 작아요. 폭을 제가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이 폭이 작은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네, 폭이 3m 밖에 되지 않아요. 보편적으로 한 4m 정도 돼야 넓은 폭을 쓰실 수가 있는데 폭이 생각보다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왜냐면은 저기 벽에 붙어서 TV를 보는 건 아니니까요. 소파가 또 있지 않겠습니까? 앞쪽으로 조금 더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 폭이. 그래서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주방은 생각보다 그렇게 넓게 빠져 있지는 않아요. 자, 상부장은 화이트톤, 그리고 하부장은 이제 베이지 톤인데 또 아쉬운 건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에요. 그리고 요 하부장 쪽에 밥솥 넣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식탁은 사용하실 수 있게끔 조금 한 칸 낮춰서 식탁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턱이 한 칸 내려왔죠. 그리고 여기는 삼각 쿡탑 하이라이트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후드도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일단은 냉장고 자리, 그리고 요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살짝 좁기는 합니다. 네, 이 상판이 너무 작기는 해요. 뭐 장단점은 다 있기는 합니다. 이런 건 오셔서 보시는 걸 한번 추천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여기도 안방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사이즈가 조금 작기는 합니다. 이게 조금 아쉬워요. 여기는 4인 가족은 제가 봤을 때 조금 힘들 것 같아요. 2, 3인 가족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2, 3인 가족인데 이제 조금 넓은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있죠? 네, 그런 분들이 제격입니다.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그러네요. 10자 10자밖에 되지 않아요. 생각보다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안방이 이제 붙박이 하기가 조금 애매하고 오셔서 보시는 걸 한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부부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그리고 수납장에 세면대, 그리고 변기만 있습니다. 샤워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가능은 하지만 조금 좁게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샤워는 메인 욕실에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여기 테라스가 있는 방이에요. 그러니까 테라스는 이쪽으로 나가십니다. 이 두 번째 방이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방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방도 조금 그렇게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진 않아요. 사이즈가 9자에 9자에 8자 정도. 생각보다 그래도 사이즈 제 작을 줄 알았는데 9자, 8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근데 테라스는 위쪽 방에서밖에 못 나가요. 그게 조금 아쉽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입구 쪽에 있습니다. 바람 때문에 문이 닫혀서. 자, 세 번째 방은 이제 베란다하고 같이 있습니다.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는 생각보다 사이즈는 넓게 잘 빠졌어요. 보시게 되면 이제 세탁실 쓰셔야 되죠. 세탁실하고 보일러실 당연히 들어오겠죠. 자, 세탁실 여기 사용하실 수 있게끔 보시게 되면은 수도 배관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세탁실은 넓게 잘 뽑은 것 같아요. 거기에 비해 여기가 이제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는 생각보다 사이즈가 좋아요. 여기도 한번 사이즈 측정을 해보면요. 베란다가 딸린 방인데 굉장히 넓게 뽑았어요. 그러네요. 와, 어떻게 보면은 안방보다 깊이가 더 깊습니다. 거의 11자 가까이 나오는 사이즈의 8자. 네, 3200에 2400 사이즈. 나쁘지 않게끔 여기는 베란다가 딸린 방인데도 괜찮게 뽑았어요, 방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입구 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자, 이쪽으로 앞쪽으로 보시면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해바라기 샤워대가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두 개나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쪽 공간을 더 늘릴 수가 없으니까 이 반대쪽으로 해서 해바라기 샤워기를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테라스. 이 테라스가요, 향이 제가 한번 보면은 서향으로 나 있습니다. 서향 테라스. 그래서 햇살도 잘 드는 서향 테라스로 오후 쪽에 한번 나가 보면은, 네, 테라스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테라스가 보시면은, 자, 요 테라스 나오시면요, 요 바로 뒤에가 이제 원미산이에요. 진짜 원미산 정기를 받으실 수도 있고, 숲속 푸릇푸릇한, 네, 눈으로 정화되는, 네, 원미산 바로 숲세권 현장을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테라스 사이즈도 한 10평 정도 돼서 생각보다 작지 않게끔 잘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한 세대밖에 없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좋은 테라스 호수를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서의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